11월 28일 오후 7시경 마리앙스 예식장에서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 이사회 및 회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 2014년도 제3차 이사회의 및 상주고 60년사 출판기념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이사회의는 국민의례 이광우 상주고 총동창회 부회장에 대한 공로패 전달, 장상수 총동창회장의 인사말, 의안채택 및 심의, 차기 총동창회장 추천 및 투표, 총동창회장으로 선출된 김철대 회장의 인사말 순으로 진행되었고, 이어진 출판 기념회에서는 경과보고, 김순기 상주고등학교장, 장상수 총동창회장의 기념사, 상주고 출신인 김종태 국회의원의 축사 후 기념책자 자문위원인 김한수, 박찬선 전 상주고등학교장, 책자 편찬을 총괄한 편찬위원장 박근조 상주고등학교감회 편찬위원들에 대한 감사장 전달, 박근조 상주고등학교감의 개교 60주년 기념책자 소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상주고등학교는 1954년 개교하여 올해 개교 60주년을 맞이하였으며, 이를 기념하기 위해 발행한 상주고 60년사는 강신우 이사장과 민광옥 전 동창회장의 후원으로 탄생되었고, 총동창회에서 보여주는 모교에 대한 끊임없는 애정과 열정의 결과물이며, 사진으로 보는 60년, 초창기에서부터 성장기, 안정기를 거쳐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역사와 학교를 빛낸 인물 등 상주고등학교의 모든 역사를 1030쪽에 담았습니다. 네, 오늘 상주고 60년사 출판 기념회를 가지셨는데요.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저희 모교가 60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들이 가져온 역사를 기록하는 그런 책을 편찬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 동문들이 오늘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네.
네, 그럼 직전 회장님으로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네, 저희 고등학교는 사실 지금까지 많은 인재를 배출했습니다. 최근에는 국회의원을 포함해서 그다음에 통일부 장관 여러분들이 지금 전국에서 좋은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기간에 제가 총동창회장을 맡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 신임 회장으로 선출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떤 오늘 감개무량한 어떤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잘해야 된다는 중압감이 앞섭니다.
경상북도에서는 400점 만점에 400점 만점을 맞은 학생이 두 학생이 있었습니다. 포항제철고등학교와 안동고등학교.
지난해에 저희 학교에서 경북 수석을 배출하였는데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400점 만점에 390점 이상을 획득한 고득점자가 경상북도에 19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19명. 그 중에 10명이 포항, 3명이 구미 지역이었고 나머지 6명을 경주, 안동, 영주, 문경 그리고 상주 등 6개 시에서 한 명씩 차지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모교에서도 한 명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교에 옆에 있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 고민하는 학생들, 고민하지 말고 상주고등학교에 가면은 후회하지 않을 거다. 자신 있게 이야기하더라. 누가? 교장이 얘기하더라. 걱정하지 마시고 후원해 주십시오. 저를 포함해서 여기에 있는 박헌정 교감선생님, 교직원 일동은 동문 여러분들의 든든한 후원에 힘입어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을 다시.
오늘 행사에 상주고등학교 졸업 안 하신 여성분들도 오셨고 또 타학교 동창회장도 오셨고 외부 여기 도의원님 여러분 오셨는데 내외 귀빈 여러분께 함께 상주고등학교 동문인으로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분들께도 한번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렇게 어떤 그 바쁘신 가운데 선생님들께 함께 어떤 그 60년사를 편찬하자는 말씀을 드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참 죄송스러웠지만은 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한수 전 교장 선생님과 박찬선 전 교장 선생님 두 분을 자문위원으로 모셨습니다.
상주고등학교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오늘 상주고 60년사 출판 기념회를 가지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어릴 때는 상주에 공립으로서 상주 농장고등학교가 있었습니다. 이 공립인 상주 농장고등학교가 대학교로 변하면서 이 지역에는 사립이었던 상주고등학교가 유일하게 인문고등학교로 남았었습니다.
1954년도에 창립되어서 금년도에 60년은 환갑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상주고등학교가 상주인들의 많은 인재를 배출했고 지금은 전국에서 유명한 학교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상주고등학교는 상주에서뿐 아니고 경상북도 전국에서 앞으로 많은 좋은 인재를 이곳에서 배출해야 된다 봅니다. 그 이유는 상주는 아시다시피 농촌 도시입니다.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가 대학교를 진학할 수 있는 명문 학교가 없다고 하면은 외지로 상주 학생들이, 중학생들이 나가야 됩니다. 그렇다 보면은 학부모님들도 고생이 많고 또한 그 학생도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많다 봅니다. 제 개인 생각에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부모 밑에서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함께 생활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왠가 하면은 대학교를 가면은 부모 곁을 떠납니다. 이제 사회 생활에 준비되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부모로부터 인성교육을 받아야만이 그 학생이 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역의 학교가 명문 학교가 돼가지고 최소한 고등학교까지는 부모와 함께 다닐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때 우리 상주는 발전한다고 봅니다. 상주에 있는 상주고등학교뿐 아니고 다른 학교도 함께 발전해서 우리 부모들이 걱정 없이 자식을 교육시키고 또한 그 학생도 인성교육이 잘 되어서 이 나라의 일꾼이 되기를 기원하는 그런 의미에서 상주고등학교가 60주년을 맞이했는 것은 굉장히 뜻이 깊다고 생각합니다. 상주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